네, 안녕하십니까. 정책자금마스터 엄기국입니다. 오늘은 기업자금 재단 IP 담보 1억 진행건에 대해서 볼까 합니다. 설립일자는 2019년도고요. 기업 형태는 법인사업자입니다. 지역은 서울이고 업종은 이제 제조업이고 레깅스를 제조하는 사업자고요. 종업원 수는 10명입니다. 기업 등급은 B-, 자본금은 3억, 인증서는 이제 특허 5개 정도 있었고 벤처, 그다음에 연구소 이렇게 인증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년도 매출은 32억 정도에 이익은 한 7천 정도 났고요. 진행했을 때는 한 27억 정도, 이거 못하네요. 27억 정도 인상에서 저희를 이제 만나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대출 한번 보면요. 기보에 이제 4억 7천 정도 있었고, 중진공에 1억 5천, 소특으로 이제 소상공인 특화자금 9천, 신용대출이 5억 3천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금이 이제 좀 필요하다고 하셔서 요청 사항으로 운전자금 한 1억 이상 이렇게 요청을 했던 건입니다. 특이사항을 이제 보시면 기존에 이제 대표님께서 뭐 기보도 쓰고 중진공도 쓰고 소특도 쓰고 신용도 5억 정도 있으면 매출 32억에 엄청 많이 쓰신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단을 안 써서 재단을 한번 갔는데 한 3천만 원 정도 한도가 가능하다고 이제 들은 사항이었어요. 근데 한도가 너무 적다 보니까 아, 이게 뭐 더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 해서 저희한테 의뢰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보증서도 매출 대비 잘 쓰고 있고, 그다음에 대출이 많이 많이 있죠. 이것만 해도 벌써 10억 정도 있으시니까. 그리고 부채 비율이 대출이 많다 보니 570% 부채 비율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진행한 거는 이런 제도가 있어요. 재단에서 신보기보 쓰고 특허 있는 기업만 6개월이 지난 분은 이제 특허 IP 담보대출이라는 게 있고요. 금리도 한 2.5% 정도. 그때 진행했을 때 당시입니다. 지금은 금리가 좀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런 상품이 있어서 이걸로 한번 진행을 해보자 라고 했고요. 대표님 뭐 그런 게 어딨냐, 내가 재단을 갔다 왔는데 뭐 3천만 원만 된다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하는 거는 이제 지역이 좀 정해져 있습니다. 지점이. 그래서 좀 빈 곳 한 군데 비었다고 해서 한번 넣었는데, 제가 진행하는 시점에 그때가 12월이었는데 다 찼다고 해가지고 큰일 났다 해가지고 다른 데 혹시 있나 해서 다른 지점이 있다고 빈 데가 있다고 해서 다행히 그쪽으로 넣었고요. 자금은 이제 1억 정도 나왔고 2.5%로 진행을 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대표님께서 이게 말이 되냐고 하면서 놀랬고, 또한 자금이 3천만 원이 아닌 1억이 나왔기 때문에 매우 만족하셨고, 네, 소개권도 이제 많이 나왔던 케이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표님께서 이제 부채 비율이 더 높아질 거예요. 네, 중진공도 추가적으로 진행을 했거든요. 이거 받고 난 뒤에 더 했는데 좀 부채 비율이 이제 더 높아지는 거죠. 12월 달에 받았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부채 비율이 과다해서 기존에 있는 이제 특허를 감정평가 해가지고 자본 총계 이제 up 시킨 후에 재무조정 해갖고 2023년 이제 올해죠. 올해 이제 이자 연장할 때 크게 무리 없게 그 부채 비율이라든지 자산 총계를 이제 늘려가지고 관리 포인트로 해서 좀 진행했던 케이스입니다. 정책자금으로 이제 진행하는 거를 뭐 법인 영업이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아냐 모르냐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대표님께서는 3천만 원 받을 거를 1억 정도 받았던 거니까 대표님 입장에서 매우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죠. 결국은 아냐 모르냐에 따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많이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의하실 분들 있으시면 밑에 카톡 있으시니까 카톡이라든지 아니면 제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아는 부분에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